너무 크잖아.
자, 일단 상추를 하고
안 뜯어. 응.
음, 상추를 싸고 고기를 짓고
고 고기를 한 다음에
고기를 두 개를 넣고
너무 크다.
이거
이건 뭐야? 쌈장?
고기를 넣고 밥을 넣고
응. 밥을 넣고
이제 쌈물을 넣고
쌈물 넣고
이제 이, 이 쌈장을 넣고 이제 김치 넣고 안돼.
쌈장 넣고 김치 마늘 마늘하고 고추는
그 정도 레벨.
예준아 마늘하고 고추는
나 이렇게 해가지고
아니야. 응. 대박.
음.
꼭꼭. 아, 진짜 손. 아, 그 옷에 닦지 마. 가자. 손은
손을 닦아 옷을 닦지 말고. 예준이 아직 준비 중이네.
젓가락이 문제죠.
김치를 넣고
나는 되게 지금인데
음, 음. 손가락이 젓가락이지 뭐. 젓가락을 닦고 옷에도 닦고 그 다음에 상추를 싼 다음에 아
유준아, 꼭꼭.
응. 꼭꼭
꼭꼭 씹어.
저건 레몬
꼭꼭 씹어 먹어야 돼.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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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
나한테는 저걸 작은데 난 이걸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다.
대박. 와, 거의 뭐 야자수 이파리인데 저거는.
이거 너무 크다.
고기를 한 개 넣고 빠이빠이.
자, 빠빠이. 빠이빠이.